안녕하세요. 후니골프TV의 김석훈 프로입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그 올바른 팔의 위치란이란 주제로 해서 올려드렸어요. 이번 시간에는 그거에 이제 그 보충 설명이에요. 보충 설명. 팔의 올바른 위치를 점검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팔의 동작이 좀 뻗어지면 너무 멀면 이렇게 안쪽으로 당기는 현상이 생기고, 너무 가까우면 밖으로 좀 밀어내는 현상이 생긴다고 했어요. 그래서 이런 오류 동작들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의 이제 미스샷을 발생하게 되는데요. 이런 이제 그 올바른 팔의 동작을 점검하시려면 우선 그냥 본인이 하시던 어드레스를 쓰시면 돼요. 어드레스 쓰셔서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이 상체각을 숙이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을 때 팔이 편하게 늘어진 상태에서 이제 클럽을 잡는 게 맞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. 요걸 점검하시려면 어드레스하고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요. 너무 멀게 쓰시면 팔을 편하게 딱 늘어뜨린 상태를 보면 손이 여기 있죠. 근데 클럽은 어디 있어요? 몸에서 멀리 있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이 상태를 이렇게 팔이 늘어진 상태에다가 당겨 놓으면 이 각이 지금 자신한테 가장 이상적인 거리가 된다는 얘기예요. 반대로 너무 가까이 쓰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팔을 편하게 늘어뜨리시면 이 앞으로 갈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아, 이거 너무 가깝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다시 내려놓으면 올바른 위치에 놓겠죠. 그러니까 멀고 가까움을 재실 땐 자신이 그냥 평상시에 하던 어드레스를 하시고 이 숙인 각도에서 팔을 편하게 늘어뜨렸을 때 지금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면 팔을 편하게 늘어뜨렸는데 그립 자체가 멀리 있다는 건 내가 양팔을 좀 뻗고 있다는 얘기고, 그립을 한 상태에서 팔을 늘어뜨렸을 때 그립 자체가 여기 있고 손은 좀 앞에 나가 있다면 여기가 잡히는 현상이 생기겠죠. 그러니까 자신의 위치를 좀 점검하셔야 이 올바른 위치요, 편하게 늘어뜨린 상태로 잡았을 때 이 그립의 위치를 체크하셔야, 팔의 위치를 체크하셔야 스윙을 할 때도 올바른 궤도로 빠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도 남방을 입을 때도 첫 단추를 잘 깨야 마지막 단추가 맞아떨어지겠죠. 근데 이 골프 스윙의 시작인 어드레스부터 벌써 잘못되어 있으면 스윙이 점점 꼬이기 시작하거든요. 너무 멀리 서시는 분들은 팔 따로 몸 따로 노는 스윙이 될 수 있고요. 너무 가까이 서시는 분들은 클럽이 휘두러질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좁으니까 멀어졌다 당기는 스윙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드레스 때 내가 평상시 어드레스 때 팔이 편하게 늘어진 상태에서 위치를 체크하시면 아, 내가 너무 멀리 섰구나, 너무 가까이 섰구나를 좀 점검할 수 있으니까 이런 동작을 제대로 점검을 해 놓으셔야 어드레스에 정확한 이 팔의 위치를 만들어 놓으셔야 백스윙 갈 때나 공을 칠 때나 올바른 궤도로, 제가 말씀드렸던 왼팔이 이렇게 목표선에 걸리는 것처럼요. 이렇게 정확한 위치에 놓으셔야 정확한 스윙을 할 수 있으니까 어드레스에서 내가 팔을 편하게 늘어뜨렸을 때 하고 클럽을 잡았을 때 하고 거리 차이가 있는지를 좀 본인 스스로가 점검을 하시면 보다 좀 좋은 어드레스 자세가 될 거고요. 백스윙 역시도 올바른 길로 가는 자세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어드레스 요 동작을 좀 점검을 해보시고 내가 먼지 어드레스 팔 동작이 너무 멀리 있는지 가까이 있는지를 점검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 연습하실 때. 뭐 아이언도 마찬가지죠. 아이언 자체도 뭐 내려놓고 똑같이 제가 팔을 편하게 들어서 저는 이제 이 각이니까 그럼 저한테 이게 지금 맞는 각인데 멀리 있으면 당연히 팔이 여기로 들어오겠죠. 가까이 있으면 튀어나갈 거고, 이런 식으로 점검을 하시면 훨씬 효과적인 어드레스 자세 때 팔의 위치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후니골프TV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